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주 실력을 쑥쑥 높여주는 사주 포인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금기운이 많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오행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십성으로 넘어가고 사주의 아주 기본부터 하나하나씩 더듬어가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의 총정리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관심이 있거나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사주 명식, 예제를 풀면서 강의를 하는 그런 영상을 많이 보셔야 여러분들의 실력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사주 명식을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서 이 다양한 명식을 보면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금기운이 많은 사주의 특징인데요. 이 금이라는 것은 목화 토금수 중에서 쇠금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금기운에 대한 느낌, 느낌을 한번 말해보자고요. 쇠금자니까 금 하면 우선 딱딱하죠. 금속이니까 어떤 탄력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주물 같은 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금기운으로 주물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어떤 똑같은 모양을 계속 찍어내잖아요. 그리고 무력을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금속으로 칼을 만들고 무기를 만드니까 무력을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뾰족한 거, 날카로운 거, 이런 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금기운 그랬을 때에는 우선 받는 느낌이 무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계절로 봤을 때에는 가을을 나타내거든요. 가을이라는 것은 좀 분위기 자체가 약간 좀 이렇게 막 밝고 활기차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기운이 강한 사람들을 보면 표정 자체가 좀 철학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이것이 무력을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군인이나 경찰이 되면 좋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 성향 자체가 좀 틀이 꽉 잡힌 사람들, 틀이 꽉 잡혀 있다는 얘기는 고집이 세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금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잘 안 변해요. 그래서 아주 고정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러니까 사람이 그 어떤 걸 벼, 자신이 변한다는 거, 시대에 맞게 그때그때 내 변화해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는 좀 거리가 멀다. 즉 유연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기운이 강하다는 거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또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만약에 그 사람이 어떤 전공을 정한다면 고등학교 때 문과, 이과로 따진다면 뭐가 맞겠어요? 이과가 맞다고 봐야죠. 그래서 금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전기, 전자, 컴퓨터 뭐 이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는 도구라는 것이 대부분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도구를 갖고 일하는 직업 많죠. 예를 들어서 미용사다, 가위 갖고 일하죠. 요리사다, 칼 갖고 일하죠. 치과의사는 관련된 공구가 전부 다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공구를 잡고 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금기운 강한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오늘 주제가 금기운이 많은 사람 사주의 특징이라고 해갖고 이 금기운이 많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 그 사람의 사주를 전부 다 분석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단지 대체적인 성향, 그 정도만 알아야지 너무 깊게 들어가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사주를 분석을 하려면 십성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십 년 대운 일 년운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행에서 금기운이 많다는 거, 그것만으로 모든 것을 다 분석할 수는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첫 번째 예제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경신년 기축월 갑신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재 경찰관이에요. 결혼할 수 있는지가 최대 관심사라고 합니다. 두 살 많은 누나가 아직 시집을 안 갔다고 해요. 그 당시 신청할 때가 서른여섯 살이었어요. 지금 그러면 한 마흔한 살 정도 됐겠죠. 외모는 남자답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십 대 초반에 삼사관 학교를 입학을 했어요. 장교가 될 수 있는 학교죠. 우리나라에 육군사관 학교가 있고 삼사관 학교를 나와도 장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 가면 뭐 육사 출신이냐 삼사관 출신이냐 뭐 이런 거 뭐 물어보고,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사병들끼리 뭐 얘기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칠 개월 만에 다쳐서 퇴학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후 해병대 사병으로 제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장교가 되려고 했다가 다쳐가지고 결국 못 마치고 일반 군대를 간 것도 아니고 해병대로 갔어요. 그 이후에 이십 대 후반까지 킥복싱 선수가 되기 위해서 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성향 자체가 어때요? 좀 남자답고 강한 거 뭐 이런 걸 추구하는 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경찰 공부 사 년 만에 합격을 했고요. 아파트도 한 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좀 다부진, 다부졌다고 봐야죠. 그리고 아파트도 한 채 있다는 얘기는 삼십 대 중반밖에 안 된 사람이 이십 대 내내 킥복싱 선수 되려고 운동하고 경찰 공부 사 년간 사 년이나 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실속이 있다고 봐야죠. 삼십 대 중반에 이렇게 아파트까지 마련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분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신년 기축월 갑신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금기운이 네 개가 있습니다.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네 글자가 금기운이고요. 양이 여섯 개, 음이 두 개예요. 양적인 성향이 강하죠. 남자다운 그런 성향이 강하다고 봐야 되고, 여기에서 이 금기운이 전부 관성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관이라는 게 뭐죠? 공직운을 나타내고 직장운을 나타냅니다. 관성운이 강한 사람들은 일단은 조직사회에는 좀 맞는다고 봐야 되고요. 이렇게 관이 많은 사람들은 공무원이나 공사 쪽으로 가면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 사기업에는 별로 안 맞아요. 지금 이 사주가 관이 많다는 건 뭐예요? 직장 변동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일반 사기업에 갔을 때에는 이 직장 다녔다, 저 직장 다녔다 이렇게 옮겨 다닐 가능성이 높은 사주라고 볼 수 있고, 이분처럼 관운이 이렇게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또 이게 금기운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그 권력형 공무원, 그러니까 경찰이라든가 뭐 교도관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판검사라든가 뭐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됐다는 것은 이 사주에 아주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건강상에 봤을 때에는 그렇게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분이 젊어서부터 운동도 많이 하고 그러셨지만 관살이 일간인 갑목을 심하게 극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식신상관운도 지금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살이 많으니까 업장 소멸을 해야 되잖아요. 이 살을 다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활인업을 하면 좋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 활인업의 대표적인 게 뭐 의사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이런 직업입니다. 그래서 활인업 그러면 사람들이 의사, 판검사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직업은 공부를 엄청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이 경찰이라는 것도 활인업인데 요즘에는 경찰 되기가 어렵습니다. 이분이 사 년 만에 합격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 년이 그게 말이 사 년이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기 노량진 같은 데 가서 고시원에서 맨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문제집하고 책만 이렇게 풀면서 밥 사 먹고, 그리고 돈 버는 거 하나도 없이 학원에다가 돈 갖다 주고. 그럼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이백만 원으로 안 돼요. 한 달 생활비가 이백만 원으로 안 됩니다. 한 삼백은 잡아야 돼요. 그런 생활을 사 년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신히 붙었습니다. 그리고 돈도 돈이지만 그 사람의 의지, 노력이 받쳐줄 수 있냐 이거죠. 하루 한두 달도 아니고 무려 사 년 동안 계속 앉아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문제집만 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심도 깊은, 심도 있는 학문 탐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경찰에 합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것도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분은 학문운을 나타내는 수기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학문운이 약한 사람들은 너무 오래 걸리는 그런 시험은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분은 무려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준비를 해갖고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젊었을 때부터 그 군인이 되려고 하고, 그리고 해병대 나오고 킥복싱 선수 되고 뭐 그랬는데, 이런 것을 이제 직업적으로 한번 제대로 범인 잡는, 나쁜 사람 잡는 이런 경찰이 돼야겠다, 뭐 이런 의지가 아주 강했다고 봐야죠. 그래서 사 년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학문을 나타내는 수기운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에서 이 관살이 이렇게 강하다는 거, 이것이 그 관이라는 게 또 직업적인 것과 관련이 있으니까 이분에게 있어서는 이 금기운이 관살로 작용을 했을 때 그때 군인 경찰이라든가 이런 그 권력형 공무원, 공무원이 됐다는 거, 이것이 본인의 사주와 아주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기운이 사람들마다 무엇으로 작용을 하느냐, 관살로 작용, 작용을 하느냐, 뭐 식상운으로 작용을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특징은 많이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지금 극신약한 사주거든요. 그래서 수기운하고 목기운이 들어올 때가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십 대가 신묘대운, 삼십 대가 임진대운 이렇게 흘러가는데, 수기운하고 목기운이 천간지지에 계속해서 들어오죠. 대운에서는 비교적 대운의 흐름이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학생 때 공부도 잘했으나 악기, 춤, 솜씨가 좋았다고 합니다. 춤으로 진로를 선택하려고 했는데요.
여의치 않아가지고 방황을 하게 됐어요. 이, 이때 중학교 때 공부도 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춤을 가리키는 선생이 네가 지금 이 시기에 춤을 계속 할 게 아니라 일단 공부를 해갖고 좋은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너의 장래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공부도 제대로 안 되고 춤도 제대로 안 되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도 그렇게 좋은 데를 못 가고 결국은 학교도 원하는 데 못 가고 춤을 추는 것도 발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대를 갔는데요. 제대 후 대학을 포기하고 다니던 대학을 포기하고 춤의 길로 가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다고 해요. 그 당시에 나이가 스물네 살입니다. 그런데 아빠는 대학 교수. 대학 교수인데 아들이 춤추겠다 이러면은 웬만한 분들은 반대하겠죠. 이 집안 분위기라는 게 중요하죠. 군대는 군악대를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춤에 대한 열망이 대단한 거죠. 그러면 그 밀어주는 수밖에 없죠. 요즘 같은 시대에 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먹고 살기는 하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래서 춤추는 쪽으로 가갖고 성공하면 좋고, 또 실패해도 어차피 후회는 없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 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분의 사주를 보면 갑술년 계유월 경신일 경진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금기운이 뭘로 되어 있어요? 비견겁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고집이 엄청 세다, 이렇게 봐야죠. 자존심이나 고집이 엄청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사주를 볼 때에는요, 이 목화토금수의 비율이 중요해요. 오행이 균형된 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금기운이 이렇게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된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이 사주 자체가 좀 삭막하다고 봐야 됩니다. 금기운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고 목기운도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금기운이 목기운을 극해버리니까 이 목기운도 별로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기운, 나머지는 토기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목화가 양이고 금수가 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의 성향이 강한 거죠. 물론 사주 구성 자체는 이 양이 여섯 개, 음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목화의 기운이 매우 약하다는 것, 이것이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춤을 춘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 모든 것이 즐거워야 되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하고도 잘 어울려야 되고, 그런데 이렇게 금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이것이 금기운이 비견겁재거든요. 그러니까 자존심이나 고집이 아주 세거든요. 이런 사람일수록 그 독불장군이 많아요. 그러니까 주변의 친구가 별로 없는 거죠. 다양하게 이렇게 친구를 사귀지 못하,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고집이 아주 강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끝까지 관철을 못한 거죠. 그 중학생이, 중학생이니까 그때 그 중학생이라는 그 나이에 이제 공부도 그 당시엔 잘하고 그랬으니까, 아, 내가 춤의 길로 갈까 아니면은 공부를 할까, 여기에서 방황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하나를 딱 정해가지고 일단 그쪽에 전념해야 되는데 결국은 아무것도 전념하지 못한 것이 이분에게는 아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대를 했는데 대학도 가고 대학도 그렇게 원하는 대학엔 가지 못했다 그래요. 그리고 제대를 했는데 이제 계속 춤의 길로만 나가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반대를 하더라도 일단은 지금 한번 이렇게 결정을 했으면 끝까지 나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결국은 아버지가 뭐 대학 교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아버지하고 나의 인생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길을 가는 수밖에 없다고 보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 비경 강, 금기운이 비경, 비견겁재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고집이 강하고 그리고 자기 고집을 꺾기가 어렵다. 이렇게 봐야죠. 근데 그 외에 여기에서 경신일주잖아요. 뭐 여자운이라든가 그 밖에 다른 운은 비교적 좀 별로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이 이제 병자대운, 정축대운 이런 식으로 금기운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용신인 화기운하고 수기운이 주로 들어오잖아요. 대운이 좋기 때문에 이 병자대운에 열심히 노력하면 본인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후회하지 않도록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관련 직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요. 사회생활을 한 지는 사, 오 년 됐다고 합니다. 회사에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 이직을 하고 있다 그래요. 상사복도 없어서 상사하고 계속 다툰다고 합니다. 참아야 할지 부딪혀 해결을 해야 할지 항상 고민한다 그래요. 연애도 할 수 있을지 걱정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여자분이고요. 기사년 임신월 기유일 임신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금기운이 뭘로 되어 있어요? 식신상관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월지 포함해서 세 개가 식신상관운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그 식신상관운이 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말 조심해야 돼요. 말 조심. 식신상관운이 뭐예요? 표현 능력을 나타낸다고 했죠.
글 쓰거나 그림 그리거나 말을 하거나 뭐 이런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게 쇠로 되어 있잖아요. 쇠라는 건 뾰족한 거잖아요. 칼 같은 거. 찌를 수 있는 거니까 상대방의 폐부를 찌를 그런 얄미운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틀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얄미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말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신, 신문기자 같은 거, 뭐 방송 기자라든가 이런 사람은 괜찮죠. 그런 사람들은 사회의 여러 가지 현상을 보고 뭐 비리를 파헤친다든가 뭐 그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카롭게 지적하고 분석하는 일, 이런 일이 어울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사주 구성에서 뭐가 없어요? 목기운이 없습니다. 목기운이 관성운에 해당이 되는데, 관성운이라는 건 직장운을 나타내잖아요. 이분은 직장운이 안 맞아요. 직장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습니다. 따라서 그 직장 생활을 계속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분 나이가 스물아홉 살 때 신청을 했었는데 전문직 쪽으로 나가서 자기 일을 하는 게 좋습니다. 관성운이 없으면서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은요, 이 식신상관운이 관성운을 극하잖아요. 금기운이 목기운을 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관성운이 더더욱 힘을 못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를 봤을 때에는 이분이 직장 생활에 있어서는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그 직장 생활에서 어떤 기대를 갖는 거, 희망을 찾기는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게 뭐예요? 식신상관운이잖아요. 식신상관운이 이렇게 강하니까 여기서 이 사람의 갈 길을 찾아야 돼요. 사주를 딱 보고 목화토금수가 딱 있으면 한 가지 오행이 강하잖아요. 아주 절묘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 사주도 있기는 있지만 대부분은 불균형되어 있거든요. 한 가지 오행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강한 오행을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금기운이 가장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 금기운에, 금기운에 맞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분의 인생의 갈 길을 알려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이 식신상관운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재능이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글 쓴다든가 그림 그린다든가 말을 한다든가 뭐 이런 쪽으로. 그러면 이런 분들은 프리랜서라든가 아니면은 자영업을 한다든가, 그리고 취업 어느, 어떤 기관에 소속이 되어서 일을 하더라도 자기 권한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 이런 일을 해야죠. 그런데 여기에서 목기운이 없잖아요. 그런데 목기운이, 금기운이 목기운을 극하거든요. 그러면 목기운이 전혀 힘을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목기운이 뭐예요? 직장운입니다. 직장생활 백날 해봤자 이 사주는 행복감을 느끼기도 어렵고 성공하기도 어렵다. 그렇게 봐야죠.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 이 금기운이 강하다는 거, 이것이 이분의 갈 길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을해대운, 병자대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습니다. 목기운하고 수기운, 화기운하고 수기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나쁘지 않고, 결혼하는 것도 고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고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워낙 약, 약하기 때문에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자식을 나타내는 식상운은 많으니까 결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분도 결혼하는 시기하고 상대방과의 궁합, 이걸 잘 맞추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기운이 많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금기운이라는 것이 어떤 것으로 나타나느냐, 뭐 비견겁재냐, 식신상관운이냐, 관성운이냐, 이런 것에 의해서 많은 변화가 있고, 그리고 금기운 자체가 좀 딱딱하고 권력적이고, 그리고 어떤 틀, 변하지 않는 어떤 틀을 나타내고, 그리고 좀 결과론적인, 결과론적이고 그 분위기 자체가 약간 가을 분위기가, 가을 분위기가 나는 약간 좀 쓸쓸한 분위기. 그래서 표정 자체도 좀 철학적인 사람들이 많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금기운이 많은 사람의 사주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